안녕하세요. 네, 이제 어, 한국에 계신 분들은 주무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죠? 주무실 때가 다 되었고, 음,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 계신 분들은 또 다른 시간대이시기도 하고요. 아, 제가 그냥 넘어갈까 하기에는 그 뭐라 그럴까요? 요즘 일어나는 일들이 참 신기한 게 많습니다. 아, 오늘은 한번 채팅도 해볼까요? 아, 뭔가 뭔가 제가 참 이렇게 하니까 눈이 안 보이네요. 눈이 잘 안 보여서. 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하지 않는 일은 하, 갑자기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참 신기합니다. 요즘 새롭게 잠에서 깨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시간들이 많고요. 음, 이제 그 좀 자료들을 정리하고, 어, 제가 그러니까 선물 드리고 싶었던 분들도 선물 보내기도 하고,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공간에 여유가 조금씩 생기고 제가 쓰던, 어, 데스크탑 또 이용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서서히 좀 집중해서 글 쓸 환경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긴 해요. 그리고 이제 노트북을 쓰다가 이제 데스크탑을 열면서, 음, 거기에서 또 신기하게 제 후배인 이태원 변호사가 활짝 웃는 사진을 또 봤어요. 이제 빨간 크리스마스 산타클로스 모자를 쓰고 활짝 웃는 사진을 어제, 어, 노트북, 아니, 랩탑 컴퓨터에서 봤죠. 아니, 랩탑이 아니라 데스크탑 컴퓨터에서 봤죠. 화면에서 봤고. 그러고 했는데 오늘 그 이태원 변호사 사진을 올려놓은 제 블로그 글에 어떤 분이 이제, 어, 변호사님을 소개해 달라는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것 때문에 어, 뭔가 고현정 변호사님 연락처를 알고 싶다, 이메일 주소를 알고 싶다 해서 또 고현정 변호사에게 연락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어, 연락해야지 하고 있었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어, 얘기 나눌 시간을 갖게 됐어요. 인사 나누고 새해 인사 나누고, 어, 그리고 정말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이태원 변호사가 지금 고현정 변호사랑 저를 또 음, 만나고 어, 할 일들을 만들어주는 건가 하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참 묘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오늘은 어, 지금 제가 저 요가원들, 요가원, 아, 요가원에 이제 여러 가지 그 홈페이지, 웹사이트 만드는 작업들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될 때가 됐고요. 어, 새롭게 아, 진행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새로 해야 되는 그 협회들, 협회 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도메인을 또 등록해야 되고, 그리고 어, 줌으로 수업을 하고, 뭐 인터넷으로 뭔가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하려면 그 통신 판매업자 등록이 돼야 되거든요. 전 전자상거래 등록만 어, 사업자 등, 그러니까 사업자 등록을 하면서 거기에 이제 업종 추가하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제 통신 판매업도 해야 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은행도 갔다가 그 온라인으로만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또 일부러 마포구청을 직접 방문을 했어요. 궁금한 게 많아서 어, 온라인상에서 해결되지 않는 어, 궁금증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가서 여쭤보려고 갔죠. 그렇게 해서 또, 어, 제 생각은 어, 발걸음을 해서 어, 조금 갔다 오길 잘했다. 역시 또 이제 어, 내가 궁금했던 부분들, 인터넷에 나와 있지 않는 부분들, 그리고 어떻게 방법을 잘 찾지 못했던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 직접 대면에서 만나서 어, 여쭤보니까는 저도 훨씬 편했어요. 방문해서 하게 되면 또 그 면, 뭐죠? 통신 판매업자 등록한 그 서류들을 발급받을 때 다시 또 방문해서 받을 수 있거든요. 뭐 기꺼이 한번 갔다 오지 뭐. 그리고 또 그때 또 질문할 게 있으면은 좀 정리했다가 어 그래서 여쭤보면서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성과가 있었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았던 것은 어르신 요가 수업을 갔는데 어, 편마비이신 어르신께서 못한다 못한다 하시다가 동작을 하면서 어? 이게 되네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어, 잘 안 되시더라도 이렇게 해보세요. 어, 천천히 좀 해보세요 했는데 하시고는 팔도 올리고 다리도 들 수 있게 되니까 너무 좋아서 어르신 연세가 한 팔십 대 다 되신 것 같은데 저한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시니까 저는 너무 행복하긴 했죠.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한테 해드렸던 부분들, 저희 아버지가 하시면서 좋다고 하셨던 부분들 그대로 또 적용해서 했는데 잘 됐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있고 해서 어, 참 많이 어, 기뻤고 또 보람 있었고 어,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조금 놀라게 되는 게 어, 뭔가 그 제가 꽉 채워진 공간에서 공간에 오히려 여백을 만들고 물건들을 좀 정리하고 내가 미뤘던 일들 좀 진행을 하고 또 냉장고도 비워가고 저희 집에 냉장고에 냉장고가 많이 비어 있어요. 어, 그래야지 좀 편안하고 어, 남편도 냉장고에 꽉 차 있으면 숨이 막힌다고 하니까 음. 텅텅 비우는 게 저희 집의 그 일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어, 오히려 이 공기의 순환, 에너지 순환이 더 잘 돼서 그런지 또, 또 일들도 잘 되고 있고 그러네요. 그리고 오늘 교보문고를 갔는데 교보문고 가서 책을 우연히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어, 인터넷으로 검색했던 책인데 어, 주제인데 혹시 또 교보에도 지금 있는 책이 있나 싶어서 커뮤니케이션에 관련된 책을 한번 어, 검색을 해봤죠. 그때는 그게 음, 저한테는 아주 그 영감을 주는 제목이었어요. 근데 분명히 그 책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통신이기도 하고 또 중국에서는 교통이라는 의미로도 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원래 커뮤니케이션에 관련된 책이 또 기술적인 부분들에서도 공학 쪽에서 다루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잘 모르지만 뭐 시스템, modulation and noise인데 노이즈라는 말에 딱 영감을 받아가지고.
책을 샀죠. 이제 막 그래프만 있고 수식만 있고 그런 책이더라고요. 공대에서 보는 책인데, 근데 기뻤어요, 저는 일단. 왜냐면 저희들이 신방과에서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맨 처음 배우고 뭐 매체에 대해서 배울 때 처음에는 그 라디오 뭐 만들고 하면서 나왔던 시그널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거여서 진짜 힘들었었거든요, 처음에는. 그게 왜 그랬을까? 왜, 왜 이런 걸 배워야 되지 생각이 들었는데, 어, 나이가 들고 조금 제가 이제 나이가 들고 다른 것도 경험해보고 하다 보니까 아, 그곳으로 원점으로 돌아가야 되는구나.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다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해서 오늘 그 책을 교보문고에서 발견하고 그냥 이제 가슴 떨리는 순간 있잖아요. 어, 제가 잘 모르는 분야의 책이기도 하지만은 제가 거기에서 그러니까 노이즈라는 거, 소음, 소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소음은 어, 공학 쪽에서도 다룰 수도 있고 또 뭐, 어, 백색 소음이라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그죠? 소음의 의미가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다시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거라서 제가 어, 이 공, 공학 측에서는, 쪽에서는 소음을 어떻게 정의할까? 다시 한번 저 나름대로 개념을 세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책을 딱 발견했는데 정말 설레고 눈물 나고 어, 뭔가 다시 이제, 이제 제대로 뭔가 딱 잡았다라는 느낌, 그런 것들. 그래서 정리하게 될 개념들이 이렇게, 이렇게 떠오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저의 인-, 제 삶에 있어서 중요한 순간들이기도 해요. 요가하면서 제가 어떤 길을 가게 되는가, 어, 어떤 것들을 정리하게 되는가, 그리고 아치 요가가 어떻게 정립이 돼 가는가의 문제이기도 하고, 어, 그 과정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제가 기록 삼아서 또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앞 시간에 제가 한 시간 정도 명상을 했어요. 어, 꼭 명상하는 시간을 가졌고 그 시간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좋았지요. 어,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을 만큼 그 호흡 명상을 하면서 느끼는 편안함과, 어, 또 경계 없어지는 순간들이 참 많이 좋았죠. 그 경계가 없어진다는 게 내가 다른 사람과의 경계도 없어지게 되기도 하고, 어, 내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모든 사람들이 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도 그러니까 경계 지어서 내 분야다 하고 이건 너의 분야, 이건 나의 분야, 이건 그 사람의 분야, 뭐 아니, 아니면 이건 이 학과의 분야, 이렇게 경계 지어서 또 볼 수 있지만 사실은 모든 진리는 통한다고 하잖아요. 깊이 들어가면 통하는 거고. 그래서 그 경계 없이 흘러다닐 수 있는 것들도 요가 명상을 하면서 음, 느끼게 됐던 부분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 또 한 가지 재미있는 부분은 제가 열심히 또 문화 연구하면서 뭐 영화 분석해서 발표하고 뭐 이러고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한국 전쟁, 한국을 다루는 영화 뭐 그렇게 들어가다가 또, 어, 트라우마에 대한 것, 군인들이 겪었던 트라우마 뭐 이런 부분들 하다 보니까는 영화들을 발견한 게 헐리우드에서 발-, 만들었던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전쟁 영화들이 있어요. 그런 영화들을 보면서 아, 이때 이런 정-, 영화들을 만들었구나. 그러다가 커뮤니케이션 학에서 이제 효과 연구를 할 때, 어, 군인들 대상으로 커뮤니케이션 효과 연구를 했던 하면서 보여줬던 영화들이 혹시 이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음. 그래서, 어, 저 나름대로 새롭게 이제 전체를 한번, 어, 아직까지 명확하게 딱딱딱 정리되진 않아요. 한국 분들은 정리를 잘해주면 좋아하시는데 아직 결론은 없어요. 아직 이렇게 이렇게 흘러다닙니다, 저는. 어, 그러면서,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는 조금 제대로 앉아서 정리할 시간이 된 것 같다. 정리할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음, 기분 좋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어, 그 일을 하면서, 어, 언젠가 때가 오는 것 같아요. 그 때가 언제다라고 말을 할 순 없지만, 그래서 어쩌면 사람들이 막 그 점 보러 가고 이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언제쯤 될까요? 언제쯤 될까요? 근데 그 제, 저에게도, 어, 제가 이런 순간이 오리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죠? 그리고 정말 아, 이게 이런 땐가 보다 하는 느낌이 올, 오는 순간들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각자가 알아서 느끼겠죠. 그래서 열심히 자기 좋은 까르마, 자기 좋은 행위를 해나가고 그러다 보면 좋은 일들 있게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조금 가면서 산만해 보이긴 하지만 내가 볼 때는 이것들이 뭐라고 딱히 어, 그 깔끔하게 정리되진 않지만 이렇게 이렇게 연결, 이것들이 같이 연결되는 것 같아. 이렇게 연결되는 지점이 있을 것 같아. 뭐 비켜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이게 요가에서 차크라 에너지 흐름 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누구에게 뭐라고 설명은 잘 못하겠지만 할 수, 이건 내가 연결되는, 연결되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양쪽을 다 하다 보면은 계속 가시면 힘이 들지만 언젠가는 만나는 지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리고 제가 힘들 때, 그렇게 해나갈 때, 힘들 때, 어, 너 그, 그렇게 양쪽을 같이 접목해서 하면 되지 않겠니? 하면서 얘기해 주신 분이 또 구드론 씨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감사하죠. 음. 그 말 한마디가 저에게는 엄청난 큰 격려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무도 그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러면 가면서도 길을 가다가도 그 일을 해 가다가도 아, 이 길이 맞는가, 이렇게 힘든데 이 길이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딱 그걸 얘기를 해줄 때 어, 인정받는 느낌, 그, 그 환희가 엄청났죠. 그때 느꼈던 환희. 그래서 요가에서 판차코샤에서 말하는 환희층이라는 것도 어, 그러니까 항상 일, 계속해서 유지되는 게 아니라 한순간 또 그렇게 막 기쁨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게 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또 내 삶을 또 한번 다시 점검하고 변화시켜주고 다시 지속해서 갈 수 있는 힘이 돼주고, 어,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어, 주무시기 전에 아니면 또 지금이 어떤 분은 또 아침에 일어나셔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냥, 어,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덕담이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우리 저희 아치요가가 이렇게 가는구나, 어, 이렇게 성장해 가는구나, 그리고 조만간 또 조금 좋은 정리를 해서, 어, 조금, 조금 더 세련되게, 어, 보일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도 조금 더 세련되게 정리되겠구나. 그렇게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 좋죠. 그죠? 자, 허리 쭉 펴서, 음, 편안하게 그냥 호흡 간단하게 하고, 어, 그리고 다리, 어, 펴주고 파시모타나사나 변형 자세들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가 동작들이 사실은 싱하상히타에서는 그렇게만 해도 된다라고 얘기 나오고 있어요. 예, 다린좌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다린좌 하고 있는 것이고, 어, 편안하게 앉아서 호흡하시면 됩니다. 두 손 모으시고요. 자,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스스로에게 주문을 거세요. 주문을 겁니다. 어, 샹칼파를 음, 변형해서 만든, 어, 아치요가의 그 만트라이기도 합니다. 자, 숨 한번 내쉬고요. 지금 이 순간 자신이 가장 원하는 자기 모습 떠올립니다. 내가 할 수 없다, 못한다 생각하지 말고 자신이 가장 원하는 자기 모습 떠올립니다. 숨 마시면서 발 천천히 올려줍니다. 내쉬고 깍지 껴서 뒤로 젖히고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립니다. 잠깐 멈추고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립니다. 계속 모읍니다. 네, 무릎 잡으시고요. 아치 호흡 하겠습니다. 살짝 등 구부려서 배꼽 바라봅니다. 숨 마시면서 허리 세우고 등 세우고 머리 들어줍니다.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숨 마시면서 허리 세우고 등 세우고 머리 들어줍니다. 허리 한번 곧게 세워보시고요. 다시 살짝 등 구부려서 곧바라. 숨 마시면서 허리 세우고 등 세우고 머리 듭니다. 이제 한쪽 다리 옆으로 펴서 다리 한번 펴주시고요. 자, 발가락 당기고 손 앞에 깍지 껴서 팔 위로 들고 천천히 내립니다. 호흡 세 번 하겠습니다. 코로 숨 마시고 입으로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면서 팔 위로 올려서 천천히 내립니다. 자, 다시 바꾸겠습니다. 숨 한번 내쉬고 숨 마시면서 팔 위로 올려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고개 숙이고 어깨 긴장 푸시고요. 호흡 세 번 합니다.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천천히 팔 위로 올려서 옆으로 팔 내리고 잠깐 멈추고 천천히 내려줍니다. 손 모으고 다리 앞으로 내밀어서 천천히 한번 다리 쓸어주고요. 위로 올리고 숨 내쉬면서 다리 쓸어줍니다. 숨 마시면서 상체 이제 앞으로 내려가서 엄지발가락 쥐고 당깁니다. 하품도 나오고요. 지금 밤 시간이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쫙 풀고 천천히 허리 세우고 등 세우고 머리 들어주시고요. 자, 두 손 엉덩이 뒤에 놓고 자, 한번 자, 다리 한번 쭉쭉 펴주겠습니다. 다리 들어서 발가락 당겨주시고요. 내리고 반대로 들어서 발가락 당기고 내려줍니다. 다리 들어서 발가락 당기고 내리고, 다리 들고 발가락 당기고 내립니다. 긴장 풀고 다리 들고 발가락 당깁니다. 내려서 긴장 풀고 다리 들고 발가락 당기고 내리고 긴장 숨 내쉬고 다리 한번 포갠 상태에서 반달 자세 변형 한번 해봅니다. 숨 내쉬고 손머리 자세의 변형이기도 하고요. 숨 마시면서 팔 위로 올립니다. 손가락 쫙 펴서 천천히 내려서 손으로 바닥 짚고 고개 숙입니다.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면서 천천히 허리 세우고 등 세우고 머리 듭니다. 다리 바꾸겠습니다. 숨 한번 내쉬고 숨 마시면서 팔 위로 들고 손가락 쫙 펴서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서 손으로 바닥 짚고 고개 숙입니다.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면서 허리 세우고 등 세우고 머리 들고. 자, 이제 다리 접고 다시 호흡 한번 하고, 호흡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숨 한번 내쉬고요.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여러분들 손은 그냥 가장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손을 가운데 모으셔도 되고 자신의 몸이 편안한 상태로 손바닥을 펴서, 편 상태를 유지하셔도 되고 엄지발, 엄지손가락 그리고 두 번째 손가락 안 닿아도 괜찮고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 해주시고요. 손이 위로, 손등이 위로 가도 되고 툭 떨어뜨려도 되고 내가 가장 편안한 상태로, 내가 이 하나의 껍질이잖아요. 우리 몸이 음, 바깥에 상에 너무 신경 쓰지 않고 내 마음으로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세 잡아주시면 됩니다. 손 모읍니다. 숨 한번 내쉬고 숨 마시면서 천천히 팔 올려줍니다. 위로 올리고 깍지 껴서 뒤로 젖히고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립니다. 잠깐 멈추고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내립니다. 손 모읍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라, 아침 라방이 아니죠? 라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만시 나마스테. 감사합니다.